똑똑한 여자들의 현명한 돈 이야기, 우먼 앤 머니톡. 네, 안녕하세요. 6년차 직장맘, 네, 올리브 오은미입니다. 여러분 혹시 어린이 보험이란 말 들어보셨어요? 이게 어른 플러스 어린이 보험의 합성어인데 30대까지의 어른들도 요즘 그 어린이 보험에 드는 추세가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들으시면서 왜 어른이 어린이 보험을 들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을 텐데, 제가 그 둘째가 태어났을 때 어린이 보험이랑 저희 남편 성인 보험을 같이 들 일이 있어서 어린이 보험이랑 성인 보험들 좀 그때 공부를 해봤는데, 확실히 어린이 보험 같은 경우에는 보장 범위와 보장 한도가 높고요. 네, 그리고 성인보험 같은 경우에는 어린이보험과 다르게 면책기간이라는 게 있어서 보험을 가입하고 특정 기간 동안은 보장을 받으실 수가 없더라고요. 어린이보험은 가입하신 바로 다음 날부터 보장이 가능합니다. 네, 이런 장단점들을 비교해보면 어린이보험을 어릴 때 정말 잘 들어놓으면 네, 두고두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활용할 수 있는 금융자산이 되겠더라고요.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뭔가 목소리를 핏대를 높여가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어린이 보험에 대해서 꼭 다루어 보고 싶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어린이 보험 같은 경우에는 내 아이를 위한 첫 번째 금융상품이기 때문에 엄마들이 신경도 많이 쓰고요. 정말 좀 유용하게 도움되는 걸 잘 들어주고 싶다, 이런 니즈들이 많으세요. 여러분, 이럴 때 필요한 게 뭐다? 바로 전문가죠. 그래서 지금 보험사에 근무하고 계시는 전문가 한 분을 모셨습니다. 어린이 보험 어떻게 들어야 될까요? 에 대한 조언을 해주실 미래에셋생명 심현정 선임 매니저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심현정 선임 매니저님은 소비자 재무설계를 전공하셨고요. 네, 그리고 현재 행운빨 팟캐스트에서 무려 재무 여신으로 <laughs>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심현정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어린이 보험을 포함한 보장성 보험의 중요 포인트들 조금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네.
어떻게 가입하면 잘 가입할 수 있을지 그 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어린이 보험이 선택할 게 너무 많아요.
네, 맞아요.
제가 정말 두 번이나 해봐서 알지만 일단 회사도 생명, 화재가 있고요.
<laughs> 음,
또 회사 내에서도 상품들이 너무 많고 그 상품 내에서도 넣어야 할 담보라고 하죠.
음,
보장 내역들. 그런 것들이 너무 많아서 중간에 의지를 가지고 시작했다가 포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네, 오늘 어린이 보험 선택하는 법, 네, 말끔하게 딱 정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많은 분들이 보험 가입하실 때, 특히 어린이 보험 가입하실 때 정말 어린이 아이를 위한 거니까 잘 가입하고 싶으실 텐데 고민이 많으신데 이게 너무 정보가 많다 보니까 그냥 뭐 남들 하는 대로 하자, 아니면 뭐 보험 설계사분이 해주신 게 뭐 다 맞는 거겠지, 이렇게 가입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맞아요. 네. 네. 유모차 준다는 보험에 가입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맞아요. 네, 정말 많으신데 그래도 이게 1, 2년 가는 상품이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조금 공부하셔가지고 꼼꼼하게 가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보험이라는 상품에 대해서 좀 그 속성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보험이 위험을 보장하기 위한 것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사람마다 위험에 대해서 느끼는 정도가 달라요.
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그냥 뭐 골절로 입원을 하거나 이런 것에 대해서 뭐 그냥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네. 그렇죠. 네.
그렇지만 어휴, 그런 거는 미리 대비해야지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그래서 위험에 대해서 느끼는 정도도 다 다르기 때문에 동일한 보장으로 설계된 보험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분은 아, 나한테 딱 맞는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어떤 분은 아, 너무 과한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중요한 것은 우리 아이에게 잘 맞춰서 보험을 가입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내 맘에 쏙 드는 어린이 보험 가입법 첫 단계는 뭐죠?
네, 어린이 보험을 가입하는 주된 목적이 무엇인지 정하는 것입니다.
목적이요. 네.
네, 그러니까 아이가 자라는 동안에 필요한 의료비를 좀 커버하는 것이 주된 목적이냐, 아니면 자녀가 이제 평생 살아갈 때 필요한 보장자산을 만들어주는 게 목적이냐, 이 둘 중에서 어떤 게 주된 목적인지 머릿속으로 먼저 그려보시는 게 중요해요.
네. 이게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이가 크는 동안에 의료비만 커버를 하는 거면 제가 제일 많이 고민하는 건데 30세 만기로 일단 될 것 같고 평생 가는 어떤 보장 자산을 만들어주고 싶다.
음, 음. 네, 네.
요 말씀은 100년 만기 이렇게 만기랑도 연결이 되는 거죠.
네, 맞아요. 네, 너무너무 똑똑하신데요.
맞아요? 네.
올리브님 너무너무 잘 아시는 것 같아요.
네.
사실 이 가입 목적에 따라서 보험의 만기가 많이 달라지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 어떤 보장 항목을 넣을지도 좀 달라질 수 있거든요.
네. 당연히 그러면 100세 만기보다는 30세 만기가 더 싼 거죠.
네, 그렇죠.
네.
아무래도 저희가 질병에 걸릴 확률이나 이런 부분들이 나이가 많아질수록 늘어나기 때문에 100세 만기 보험의 경우 동일한 보장을 넣는다고 하더라도 보험료가 비싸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럼 반대로 30세 만기의 보험은 조금 보험료가 저렴하겠죠. 그러면 그 차액만큼을 사실은 다른 위험을 보장하기 위해서 또는 뭐 내 아이의 자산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투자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고민하다가 엄마들이 30세 만기를 드는 경우는 대부분 그 보험료를 아껴서 요만큼을 애한테 나중에 목돈 마련하는데 쓰겠다 이런 식의 계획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저 또 하나 여쭐 게 제 친구가 최근에 30세 만기로 보험을 가입했다가 한 2년 정도 부었는데 그냥 아예 해약을 하고요.
음, 음, 네네.
100세 만기로 갈아탔어요. 이제 새로 가입을 했는데 결국 30세 만기로 하더라도 결국 30세 만기가 지나면 또 가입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네네.
그러면 무조건 100세 만기가 <laughs> 유리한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네.
그런데 또 100세 만기 보험이라고 하더라도 사실은 완벽한 보장을 다 갖추는 것은 아니거든요.
네.
아무래도 100세까지 만기가 길다 보니까 보험료는 좀 제한적이잖아요. 우리가 낼 수 있는. 그러다 보니까 보장의 좀 한도가 작다거나 이런 한계도 있고요.
네.
또 특별히 15세 미만의 경우는 우리가 사망을 담보로 한 보장이 안 들어가요.
아, 맞아요. 아, 네, 네.
그렇다 보니까 100세 만기 보험을 가입하신 분들도 어차피 15세 이후가 됐을 때 자녀가 사망에 대한 담보를 포함하는 그런 보험을 더 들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100세 만기 보험이 완벽하니까 지금부터 다 갖춰가야 된다라고 꼭 생각하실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게 15세 미만은 이 아이가 죽었을 때 어떤 사망보험금을 넣을 수가 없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법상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 1단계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음,
일단 내 아이한테 주고 싶은 게 뭐냐? 목적을 정한다. 첫 번째는 아이가 크는 동안에 의료비만 커버를 할 것인가, 아니면 평생의 어떤 보장 자산을 만들어 줄 거냐인데, 30대 만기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좀 저렴하니까 그만큼의 어떤 다른 선택권이나 준비할 수 있는 요소들이 주어진다.
음, 음.
이 정도로 일단 정리를 해보면 될 것 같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목적, 뭘 줄 것이냐? 다음 단계는 뭘까요?
<laughs> 네, 두 번째는 보험을 통해서 얼마만큼의 보장을 해줄 것이냐, 받을 것이냐에 대한 범위를 선택하는 건데요.
범위요. 네, 네.
범위라고 말씀드릴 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좀 쉽게 이해하신다고 하면 보장으로 들어가는 담보들이 가입의 우선순위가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네. 네. 우선순위요. 네.
네, 그러니까 다른 건 다 제쳐두고라도 이걸 가장 먼저 기본으로 쌓아야 되는 것이 있고 그 위에 여력이 될 때 아니면 필요에 따라서 추가해야 되는 보장들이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가장 밑에 단계까지 기본적인 정도만 나는 보장받겠다, 아니면 나는 조금 더 그거보다는 위험을 더 많이 보장받고 싶다라고 해서 범위를 넓혀가는, 이렇게 범위를 어느 정도 할 것인지를 정하는 게 두 번째 단계입니다.
네. 이만큼만 보장해줄 거냐, 내 아이? 아니면 이만큼을 준비할 거냐? 아니면 이만큼까지 준비할 거냐? 이 범위를 정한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크게 이제 바운더리를 정하는 부분인데요.
네.
그러면 가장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질병보험의 담보는 뭘까요?
실손이죠.
네, 딩동댕 맞았습니다.
그죠? <laughs> 네.
여러분도 다 너무 중요하게 아실 텐데요. 요새는 실손 의료비 보험을 단독으로 많이 가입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기본 의료비의 8, 90%는 이제 보장을 하니까 그거를 가장 기본으로 갖추셔야 되고요.
네.
그 위에 조금 더 의료비를 보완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이제 두 번째 단계로는 이제 3대 진단비 정도를 더 추가하실 수 있어요. 3대 질환이 뭘까요?
제가 이거는 어린이 보험을 들어봐서 알아요. 이게 뭐냐면 암이 목돈이 들어가는 암이 있고 심장 쪽이 있었고요.
네네.
뇌?
네, 맞습니다.
맞아요? 네. <laughs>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정확하게 알고 계신데요.
네.
뇌혈관 질환, 심장혈관 질환에 대한 보장을 우리가 이제 2대 질병이라고 해서 많이 들어가요.
네.
사실은 어렸을 때 이게 걸릴 확률이 높은 질병은 아니어서 만약에 만기를 좀 짧게 가져가신다고 하면 2대 진단비 같은 경우는 조금 적게 가입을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요.
네.
심장과 뇌의 혈관이 약간 이제 혈액 흐름이 원활하지 않을 때 생기는 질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린 나이보다는 나이가 들었을 때 발병 확률이 높고요. 그렇지만 이제 이렇게 한번 걸리게 된다면 암을 포함해서 이 3대 질환들은 의료비도 너무 많이 들고 투병 기간도 길고 그래서 가족들이 많이 좀 힘들죠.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안타까운 점들은 이런 질환들은 죽음으로 이어지는 확률도 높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3대 질환이라고 해서 3대 진단비로 특별히 더 이제 위험을 보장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일단 실손으로 보장을 하고, 그 다음에 중대질병, 방금 말씀하셨던 그 부분에 대한 보장도 있고, 이 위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네. 네, 그 위에는 수술비라든지 입원비라든지 그래서 의료비나 각종 부대 비용 때문에 필요한 자금들을 좀 보완할 수 있는 담보들이 있는데요.
네. 아, 네. 맞아요. 아, 네.
수술비나 입원비 같은 경우는 실손에서 8, 90%는 다 커버가 돼요, 사실은. 그렇지만 저희가 간병인을 쓴다던가 아니면 새로 나온 약에 대한 부분에서 구매하고 싶을 때 비급여라고 하는 거죠.
네.
그런 항목들이 많을 때에 좀 도움이 되고자 한다면 수술비나 입원비 같은 담보를 추가로 쌓아두시면 만약에 이렇게 병원에 가게 됐을 때 소소하지만 이제 그런 담보들에서 나오는 자금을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이게 진짜 남편이랑 한번 날 잡고 앉아가지고 좀 진지하게 이야기할 필요가 있는 부분들이긴 하네요.
네, 맞아요.
그죠? 여러분, 애들 담보증권 받아보시면 이렇게 쫙 나오잖아요. 몇 년 보장 이렇게 나오는데, 그거를 크게 나누면 말씀하신 대로 실손 부분이 있고, 중대 질병 부분이 있고, 그 외에 어떤 입원비나 수술비 요렇게 나눌 수 있다는 거 너무 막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런 보장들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술비?
네, 1단계 목적, 2단계는 범위 이야기했고요.
네.
3단계 뭘까요?
네, 3단계는 그럼 저희가 아까 지금 이 우선순위에 맞춰서 실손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진단비 넣고 그 다음에 수술비, 입원비 넣는다 였는데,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 난 할 거다라고 정했으면 상세한 담보에 대해서 얼마만큼 보장받을 건지에 대해서 정하는 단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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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체적으로 그럼 어떤 질병이나 사고에 대비를 할지, 얼마 정도까지 보장을 받고 싶은지 이런 걸 정한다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주되게 선택한 보장에 대한 범위와 한도를 정하는 것이 3단계입니다.
맞아요. 네. 네. 저희가 앞에 1단계, 2단계를 거치면 대부분의 큰 윤곽은 나올 것 같아요.
네.
그죠? 30년 만기에 실손이랑 중대 질병까지만 포함을 한다던가, 아니면 100세 만기에 실손이랑 중대 질병, 진단비, 입원비까지 하겠다. 이렇게 일단 큰 윤곽이 나오는데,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세부적으로 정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 네네. 그래서 세부적으로 정할 때 조금 알아두시면 좋을 만한 상황들을 조금 정리를 했는데요.
알겠습니다.
우선 실손 의료비 보험 같은 경우는 보장 한도라는 부분이 다 통일이 되어 있는 거 아시죠?
네, 맞아요.
그래서 고민 없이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암 진단비 같은 경우는 보통은 일반암이 최고 1억 원까지도 보장이 가능한 경우가 많고요.
네.
이게 또 보험회사마다 조금 상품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최근에는 어린이 보험에서 이 암 한도를 많이 높여놔서 1억 원까지도 가능하고요.
네.
그다음에 중요한 것이 유사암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유사암이나 소액암을 어느 정도 범위로까지 보는지 이런 게 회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실제로 저도 그 아이들 어린이보험 가입할 때 저희 어머니도 갑상선암이셨고 저희 외가 쪽에 갑상선암에 걸리신 분들이 좀 계셨어요.
음, 음,
그래서 아이들 담보를 넣을 때 이 갑상선암 같은 경우에는 유사암으로 구분이 돼서 일반암의 10% 정도밖에 주질 않더라고요, 대부분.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좀 열심히 찾아봐가지고 이 유사암에 대한 보장을 좀 많이 해주는 그런 보험으로 애들을 가입했던 사례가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일반암에 딸려서 그 10%만 준다든지 이런 경우도 있고요.
네.
따로 뭐 소액암, 유사암들은 몇백만 원으로 이제 한도를 정해놓고 주는 또 보험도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살펴보시고 니즈가 있으시면 그런 것들을 좀 강화되어 있는 보험사에서 가입을 하시면 좋겠죠.
네. 네. 저희 3대 중대 질병 기억나시죠, 여러분? 암이랑 심장 쪽이랑 뇌 얘기했는데 여기서 잠깐 멈춰야 되는 게 제가 여기서 포기했었거든요.
네. <laughs>
뇌 쪽 그리고 심장 쪽 질환 이야기할 때 용어들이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져요.
음.
그래서 일단 용어 정리부터 한번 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심장과 뇌와 관련된 질환은 보통 혈관 질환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
심장이나 뇌에 적절하게 혈액 공급이 되지 않았을 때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네.
뭐 급성 심근경색이라든지 뇌졸중, 뭐 뇌출혈 이런 것들 많이 들어보셨죠.
네.
아마 그 말을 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전에는 성인 보험에서는 주로 그런 범위로 보장을 해줬어요. 급성심근경색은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혀서 발생하는 거고, 뭐 뇌졸중이나 뇌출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혈관에 문제가 생기는 건데요. 이 어린이 보험의 특징은 어린이 보험이 조금 이제 활성화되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혈관이 막히는 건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좁아지거나 이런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의 범위를 넓혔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담보명이 허혈성 심장질환 또는 뇌혈관 질환 이렇게 조금 범위를 넓혔어요.
네.
그래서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급성 심근경색 같은 경우는 사실은 허혈성 심장질환 중에서 20%도 좀 안 되는 더 작은 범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뇌출혈이 가장 좁은 범위고, 그다음에 뇌졸중, 뇌경색도 이 뇌혈관 질환의 일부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좀 더 보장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범위를 되도록이면 넓게 가져가는 게 좋잖아요.
네.
그래서 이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 허혈성 심장 질환에 담보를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또 뭐가 있었죠?
네, 수술비나 입원비 담보, 마지막으로 부가해서 넣을 수 있는 담보들인데요.
네.
이런 것들도 일반적인 수술 입원비가 있고요. 사실 뭐 특정한 상해에 대한 수술비, 64대 질병에 대한 수술비 이렇게 특정하게 <laughs> 나눠진 이제 담보들도 있어요.
아, 네, 맞아요.
그래서 담보들을 포함하신다고 한다면 그래도 조금 더 제너럴하게 넓은 범위에 있는 것들을 먼저 넣으시고 특정한 담보에 대한 수술비들이나 입원비들은 조금 나중에 더 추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입원비 담보도 항상 꼭 들어가더라고요. 입원비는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입원비 같은 경우는 특별히 이제 어린이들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입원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셔서 넣는 담보예요.
그건 많이 하죠. 네.
근데 그렇다 보니까 어린이들이 입원을 자주 하다 보니까 사실은 그 보험료가 좀 비쌀 수밖에 없거든요.
네. 비싸요. 맞아요. 네.
그래서 어쨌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손 의료비에서 입원비도 일부 나오기 때문에 아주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신다면 이 트레이드 보험료의 그 수준을 잘 생각하셔서 필요 없다고 하면 조금 빼셔도 네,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 외에 뭔가 저희가 추가적으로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될 만한 그 담보, 그러니까 보장 내역 같은 게 있을까요?
네, 골절 진단비나 골절 수술비 이런 것들, 네, 응급실 내원 진료비, 네네, 그렇죠.
애들, 네, 많이, 많이 부러져요. <laughs> 저희도 몇 번 갔다 왔어요. 네.
다들 응급실도 많이 가고 애들 다리 부러지거나 이런 경우도 많아가지고 이런 담보들이 있는데요.
네, 맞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과 비슷하게 많이 애들이 병원에 가기 때문에 그만큼 많이 받을 확률이 높지만 그만큼 보험료도 비싸다는 것을 좀 생각을 하셔서 꼭 필요한 부분이 아니라면 빼셔도 좋고, 그래도 소소하게 이런 거 했을 때 별 무리 없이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넣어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게 마음이 편하시다면.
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 이제 3단계까지 온 거죠?
네.
목적 정하고, 범위를 정하고, 그 범위 내에서 세부 사항들을 정하고, 마지막 단계, 4단계는 어떻게 되죠?
네. 그렇죠. 이제 마지막 단계인데요. 납입 가능한 보험료 수준에서 이제 이 모든 것들을 조정해서 이제 가입을 하시면 되는 단계입니다.
그쵸. 네. 이런 거죠, 그러면. 내가 보험료로 얘는 한 7만 원에서 맞추겠다. 요 정도에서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거에 맞게 이제 조정을 좀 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네. 그렇죠. 예. 지금까지 앞에 세 단계에서는 사실 저희가 큰 원칙을 세우는 정도라고 보시면 그 원칙을 내가 낼 수 있는, 유지할 수 있는 보험료 하에서 어떻게 믹스하느냐.
네. 네.
그것도 사실은 되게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네.
보험을 가입해서 효과를 완전하게 누리려면 절대 해지하지 않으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맞아요.
해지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내가 납입 가능한 보험료 수준에서 가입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맞아요. 그럼 실질적으로 저희가 보험사 직원이 아닌 <laughs> 이상에 어떻게 그렇게 설계하는 방법의 어떤 조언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네, 제가 하나 생각한 부분은 스스로 조금 보험 설계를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거였는데요.
맞아요. 아, 네, 네, 네.
설계를 해보시면 아, 이런 담보들이 있구나, 이런 걸 좀 배우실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요즘에 DIY가 유행이니까 그것도 이제 보험도 한번 DIY로 설계를 해보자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각 보험사 홈페이지에 가시면 거기 공시실이 있고 그 공시실 아래에 보험 가격 공시라는 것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거기에서 내가 가입하고자 하는 어린이 보험을 선택하시면 내가 원하는 보장을 몇 천만 원으로 이렇게 넣었을 때 보험료가 얼마가 나올지를 아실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 내가 대략적으로 이런 이런 담보들을 넣고 싶은데 우선순위에 따라서 넣었을 때 아, 얼마가 나오겠구나라는 것을 이제 대략적으로 감을 잡으실 수 있겠죠.
네, 네, 네.
그다음에 감을 잡으신 후에는 사실은 이제 보험 가입에 실제로 넘어가려면 보험 설계사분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내가 알고서 그냥 의뢰를 하느냐, 그냥 모르는 채로 그냥 좋은 거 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랑은 또 다른 부분이니까 제가 말씀드린 앞에 스스로 해보시는 것들은 나아가서 내가 열심히 해보고 싶으시다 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좀 어려울 수 있어서.
네. 그 보험 설계사분들 저희가 도와드리는 게 아니라 도움을 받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요구사항들을 말씀하시는 게 중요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그 보험 보장 내역 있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담보들을 일단 다 넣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다 넣어주세요. 그럼 다 넣어주시면 저는 거기서 말씀하신 대로 제 금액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이거 빼고 이거는 좀 가격 낮추고 뭐 이거는 보장 범위를 좀 줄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 가격대에 맞추는 편이거든요.
네, 우리 올리브님 너무 똑똑하신 것 같아요.
자, 네.
이렇게 소위 저희가 풀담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풀담보로 풀 금액으로 이렇게 다 채워 넣은 다음에 그러면 이 보험이 암은 얼마까지가 되는구나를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받아보셔서 여러 가지 이제 보험료에 맞게 담보를 제거하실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우선순위에 맞춰서 가장 빼지 말아야 될 것이 뭔지는 저희가 말씀드렸으니까 실손이랑 진단비 같은 것들은 기본으로 놓고 나머지 빼도 좋을 것들부터 이제 빼 가시면서 보험료에 맞추시는 그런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음. 음. 근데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진짜 저도 그랬는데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도저히 이제 더 이상 못 빼겠어.
<laughs>
이제 더 이상은 안 돼. 이렇게 다 넣어놨는데 보험료가 좀 부담이 돼요. 이런 경우에 <laughs> 도움 받을 수 있는 게 있나요?
네. 사실 중요한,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우선순위를 미리 다 정해놓고 간다면 이 선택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으실 것 같아요.
네.
근데 몇백 원짜리, 몇십 원짜리 요런 특약들 많이 고민되시잖아요.
맞아요. 많아요. 네.
장기 이식 수술에 대해서 주는 거라든지, 각막 이식 수술 요런 거 주는 거라든지.
그런 것도 있어요. 조혈모 세포 이식 수술. 저 아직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뭐 이런 것도 있었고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조금 빼기도 애매하고, 그래도 혹시 걸리면 큰 돈이 나오잖아요.
네.
그런 건 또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본인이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위험 수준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나는 혹시 모르니까 그래도 이건 가져가야지 하는 게 마음이 편하시다. 그러면 몇백 원 안 되니까, 다 합쳐도 몇천 원 안 되니까 그냥 그 위험에 대한 위험을 경감시키는 대가다라고 생각하시고, 네네.
네. 마음 편한 대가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고 넣으시면 되고요. 나는 그냥 좀 깔끔하게 그냥 큼지막한 것만 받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깔끔하게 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험료를 줄일 수 있는 꿀팁이 있는데요.
네.
네, 요즘에 무해지, 저해지 환급형으로 나오는 보험들이 많이 있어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것들은 일찍 해약했을 때 우리가 해약환급금을 받게 되는데 그 해약환급금을 줄이고 또는 없애고 가입할 수 있는 보험이어서 일반 보험 대비해서 한 20-30% 정도 보험료가 저렴합니다.
네. 음,
대신 중요한 것은 중간에 해지하실 경우에는 해약환급금이 너무 적거나 없을 수 있기 때문에 해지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실 때만 꼭 이것을 선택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음, 음. 그리고 저 또 궁금한 거 있어요. 그 납입 면제 뭐 이런 게 <laughs> 있던데 항상 헷갈리는데 이런 거는 뭔가요?
네네. 납입면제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보험료를 계속 납입하고 있는 기간 동안에 내가 암이나 뭐 아까 말씀드렸던 중대한 질환에 걸려서 더 이상 경제활동을 하기 어려워질 경우에 더 이상 보험료를 내지 않아도 나머지 기간에 보장을 해주는 그런 기능인데요.
네. 네, 네. 네.
사실은 뭐 어린이 보험 같은 경우는 길어야 20, 30년의 납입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 뭐 심뇌혈관 질환에 걸릴 확률이 그렇게 높진 않기 때문에 이게 있는 게 엄청나게 중요한 거고 꼭 이거 있는 것을 가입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저 좀 무식한 질문일 수 있는데, 그 30세 만기 같은 경우에는 30세 만기가 끝나면 해약환급금 같이 돈을 다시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음. 음. 네, 이거 보험을 처음에 어떻게 설계하시느냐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 30세 만기여서 아예 보장 기간이 다 끝났을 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
중도 해약이 아니고 그때에 처음에 보험을 설계하실 때 이 보장에 대한 보험료 외에 내가 저축보험료를 뭐 단 1,000원이라도 단 2,000원이라도 넣으셨다라고 하면은 만기가 됐을 때 받으실 수 있는 보험료가 있고요.
네. 네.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정말 순수 보장형으로 가입을 하셨다.
네.
그러면 만기가 됐을 때는 받으실 수 있는 해지 환급금이 없는 거죠.
네. 여러분, 어린이 보험은 보장성 보험이기 때문에 저희가 생각하는 저축성 보험이랑은 좀 달라서 만기가 된다고 돈을 받는, 목돈을 받는 이런 개념이 아닌 거, 네, 무조건 그런 게 아닌 거, 네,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그런 것이 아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시간 관계상 그 어린이 보험을 가입하는 단계에서의 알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만 언급을 한번 해봤는데, 방송 보시는 많은 분들 중에는 어린이 보험을 과거에 가입하셔서 지금 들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30년 만기 같은 경우에는 만기가 거의 다 돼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이런 식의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저희가 그런 것들은 또 시간이 될 때 <laughs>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laughs>
여러분, 오늘 4단계 기억하시죠? 어린이 보험 들 때 첫째, 내 아이한테 주고 싶은 게 뭔지 목적을 정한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어디까지 줄 것인지, 어디까지 보장해 줄 것인지 그 보장 범위를 정한다.
음,
그리고 세 번째는 그 보장 범위 내에서 구체적인 세부 사항들, 어떤 담보를 넣을지, 얼마 받고 싶은지 이런 세부 사항들을 결정한다. 그리고 네 번째는 내 예산 범위에 맞춰서 그 보장 내역들을 좀 자르고, 줄이고 혹은 늘리고 하면서 수정을 한다.
네. 그렇죠.
이렇게 4단계 정도로 정리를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정확하십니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긴 시간 오늘 좋은 말씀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laughs> 방송 내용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와 부탁드립니다.
구독!